역사는 오늘도 땅 위에 흐른다. 역사를 하늘 위에서 눈 감고 보라. 공중파 방송은 언론 사명에 충실하라. 잔혹학살한 일제는 명성황후 시해고종독사로 대한제국을 침탈했다. 최근 일제 대리 식민통치 용산총독 부수괴 윤석열은 일제와 비밀밀약 한반도 재침략 목적으로 이태원 학살, 야당 대표 암살 시도, 군계엄내란 외환 한반도 전쟁까지 획책한 것이다. 결국 헌재 탄핵 심판 법정과 형사법정 재판에 넘겨졌다. 전쟁 준비 입증은 KTV 보도본부가 24년 10월 한반도 전쟁 대비 생방송 준비를 했다고 드러났다. 윤석열과 일제전범단 친일파 온유라이트 집단은 한국의 잔존왜구 혈족이다. 약 800만 이상이다. 이들에게 끝없는 내란 외환을 부추기고 있다. 제2내란 폭동 서부지법에서 지켜봤다. 윤석열 제1측근지령 김건희 처벌 일제용산총독부 일제힘당 친일반란검찰은 즉각 철거돼야 한다.